오늘 우리에게 주신 하나님의 말씀은 로마서 3장 21절에서 24절 말씀입니다. 이제는 율법 외에 하나님의 한 의가 나타났으니 율법과 선지자들에게 증거를 받은 것이라. 곧 예수 그리스도를 믿음으로 말미암아 모든 믿는 자에게 미치는 하나님의 의니 차별이 없느니라. 모든 사람이 죄를 범하였음에 하나님의 영광에 이르지 못하더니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속량으로 말미암아 하나님의 은혜로 값없이 의롭다 하심을 얻은 자 되었느니라.
오늘 예배하시는 성도님들께서는 당신이 죄인이라는 말에 어떤 생각이 드십니까? 바울은 지난 시간 이렇게 말했습니다. 율법으로는 뭘 깨닫는다? 죄를 깨닫는다. 이걸 어떻게 설명하면 좋을까요? 오늘 우리 교회 앞에 올 때 사거리 하나 있습니다. 나가자마자 어딘지 아시죠? 유리 붙어 있고, 네, 거기 이제 갑자기 다음 주부터, 아닙니다. 내일부터 신호등이 하나 딱 생기는 겁니다. 정말 너무 좋아해 주시네요. 생긴 것처럼. 네, 신호등이 딱 생겼습니다. 그런데 그동안 사실은 조금 불편함이 없었는데 조금 위험했을 뿐인데 갑자기 신호등이 생기면서 새벽에 오는데 빨간불이 딱 떠 있습니다. 마음이 어떠십니까? 아무 차도 없고 너무 한산한데 빨간불이 딱 들어와 있는 거죠. 어떻게 하시겠어요? 신호등이 없을 때는 아무 문제가 없었는데 신호등이라는 법이 생겨버리자 갈등이 생깁니다. 건너고 싶은데 이거 보는 사람도 없는데 그냥 가면 안 되나? 그 신호등이 하나가 내 마음을 굉장히 이상하게 바꿔버리는 것입니다. 죄성이 드러납니다. 법이 없을 때는 몰랐어요. 근데 법이 생기니까 내 안에 불법이 드러나기 시작하는 거죠. 그래도 법을 잘 지키는 사람도 있을 겁니다. 이 사람들을 뭐라고 하냐면요, 이 성경으로 말하면 유대인, 그리고 그 중에 또 누구냐? 바리새인들입니다. 아주 철저하게 법을 잘 지킵니다. 나는 새벽 3시에도 안 어겨. 나는 새벽 3시에도 빨간불은 빨간불이야. 네, 양심 냉장고 받을 분들이죠. 네, 딱 지키고 절대로 신호를 어기지 않는 겁니다. 예수님이 와서요, 그런 바리새인들에게 이렇게 얘기하십니다. 야, 간음하지 말라 그랬지? 뭐라고 얘기하겠어요? 아니, 우리 간음 안 합니다. 선생님, 우리 간음 안 해요. 그때 예수님 이렇게 얘기하시는 거죠. 여자를 보고 음욕을 품는 자마다 마음으로 간음한 거야. 굉장히 강렬한 말씀을 주님이 던진 겁니다. 마음으로 범죄한 것들도 우리 주님은 죄라고 털어놓으신 거죠. 그리고 또 주님은요, 산상수훈에서 이런 말씀도 하십니다. 형제에게 라가라 하는 자마다 법정에 나가야 한다. 성도님들, 라가가 뭔지 아십니까?
바보입니다. 바보. 혹시 형제들 주위에서 키우다가 아니면 뭐 자녀나 아니면 우리 친구들에게 야 임마 너 바보냐? 이런 말 안 해보신 분 계십니까? 네, 우리 성만교회 성도님들 다 입이 거룩하시네요. 네. 바보 정도는 우리 하루에도 몇 번씩 하지 않나요? 예수님 말씀을 너 바보라고 하는 자마다 법정에 끌려가야 돼. 네, 성도님들 오늘 주님이 오신다면 이렇게 말하겠죠. 주님, 저 사람 안 때렸어요. 저 사기 안 쳤어요. 그러다 우리 예수님이 이렇게 말씀하시는 거예요. 너 마음을 봐라. 네 마음이 거룩하니? 네 마음으로 이미 때렸잖아. 마음으로 정죄했고 마음으로 심판을 하지 않았니? 네가 죄인이다라고 주님을 들춰내신 겁니다. 성도님들, 그래서요, 이 율법의 제1 기능이 무엇이냐면 죄를 깨닫게 하는 것입니다. 율법은요, 모든 사람을 죄 아래 놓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성경을 보면서 아, 아담 나쁜 놈이네. 창세기 볼 때마다 아담 때문에 우리가 이렇게 됐네가 아니고요. 실은 성경을 꼼꼼히 보면요, 우리가 깨닫게 되는 게 있는데 내가 아담이구나. 한번 따라해 볼까요? 내가 아담입니다. 내가 하와입니다. 네, 아담만 하면 좀 섭섭하실까 봐. 내가 아담이고 내가 하와라는 거죠. 아, 아담이 다른 사람이 아니라 내가 그 자리에 있어서 내가 그 범죄했다는 겁니다. 왜냐하면 우리가 아담의 후손이라는 거예요. 우리가 그 죄인이라는 것이죠. 그래서 그렇게 성경을 보시면요, 제대로 보는 겁니다. 그래서 사람들은요, 하나님이 있는 것을 알면서도 의도적으로 하나님을 지우고 싶어해요. 불편합니다. 찜찜합니다. 죄져야 되는데 하나님이 계신다는 그 마음이 나를 굉장히 어렵게 만드는 거죠. 오랜 시간 사단이 하고 있는 전략이 뭐냐면요, 우리의 삶에서 하나님을 걷어내는 겁니다. 하나님을 치워버리는 겁니다. 하나님은 없어. 네 인생을 마음껏 즐겨. 그것이 세상이 우리에게 주는 가장 탁월해 보이는 메시지죠. 오늘 하나님이 우리에게 계십니까? 성도님들, 그 질문을 먼저 던져야 됩니다. 그게 지난 시간 질문이죠. 이 세상을 보라는 겁니다. 지구가 돌아가는 걸 보라는 말입니다. 이 지구가 얼마나 하나님이 보호하고 계신지, 얼마나 하나님이 신비하게 이 땅을 운행하고 계신지 한번 보라는 것이죠. 변명할 수 없다는 겁니다. 사람들은 어떻게 어떻게 말하려고 하는데요, 아니라는 것입니다. 만약에 하나님이 없다고 한다면요, 우리는 사는 건 절망입니다. 왠지 아십니까? 모든 게 다 우연이거든요. 우연을 믿는 사람에게는요, 목적이 없습니다. 그러나 하나님을 믿는 사람에게는요, 삶의 목적이 생기는 거죠. 우리가 하나님을 믿는다면 우리는 어떻게 살아야 할까? 하나님을 인정하는 자는 어떤 길로 나가야 될까? 지난 시간에 이어서 오늘 로마서 말씀을 우리가 함께 보며 이 말씀을 찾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방금 읽었던 21절부터 24절 말씀 한번 교독하여 읽어볼까 하는데요. 제가 먼저 21절 읽겠습니다. 이제는 율법에 하나님의 한 의가 나타났으니 율법과 선지자들에게 증거를 받은 것이라.
모든 사람이 죄를 범하였음에 하나님의 영광에 이르지 못하더니 값없이 <clears throat> 하심을 얻은 자 되었느니라. 아멘. 21절은 이제는 이라는 단어로 시작합니다. 이제 다른 길을 하나님이 열어주셨다는 거예요. 먼저 있었던 길은 무슨 길이냐면요, 율법의 길이었습니다. 그런데 이 율법의 길은요, 무엇을 깨닫게 한다? 죄를 들추는 겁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신호등을 주신 거예요. 그리고 우리 안에 있었던 죄성과 참지 못함과 여러 가지 어두워져 있는 생각을 들춰내신 겁니다. 율법을 하나도 남김없이 지킬 수 있는 사람은 한 명도 없다는 것이죠. 하나님께서는요, 그래서 율법이 아니라 다른 길을 우리에게 열어주십니다. 그것이 22절인데요. 곧 예수 그리스도를 믿음으로 말미암아 모든 믿는 자에게 미치는 하나님의 의니. 하나님께서요, 율법으로 우리가 하나님 앞에 설 수 없는 자임을 아시고 다른 길을 만들어 주십니다. 그게 뭐냐면 예수님을 통한 하나의 새로운 길입니다. 여기서 우리에게 질문이 나오기 시작합니다. 아니 목사님, 왜 하나님께서는 예수님을 주셨어요? 하나님께서는 왜 죄인인 우리에게 예수님을 보내주신 거죠? 어떻게 대답하면 좋을까요? 아이를 키우신 분에게 한번 여쭤보겠습니다. 왜 힘들게 10개월 동안 아이를 데리고 다니셨습니까? 아니, 왜 아이에게 젖을 주셨습니까? 아이 키워서 이용해 먹으시려고요? 이렇게 얘기하신다면 어떻게 생각하시겠어요? 목사님, 그건 저를 향한 모욕입니다. 네, 그 말은요, 우리 모든 엄마를 향한, 어머니를 향한 모욕 아니겠습니까? 어머니가 아이를 키우는 가장 중요한 이유 중에 하나는요, 저는 사랑이라고 생각합니다. 사랑하니까 그 영혼을 품고요, 그 영혼을 10개월 동안 힘들게 끌고요, 또 아이에게 젖을 주고요, 아이를 극진하게 모시기 시작합니다. 아이를 사랑하니까요. 하나님께서는 죄로 하나님을 떠난 우리를 향해 하나님의 길을 만들기 시작하십니다. 하나님께서는요, 도저히 이해할 수 없는 우리를 향한 하나님의 일들을 보여주십니다. 그게 하나님의 뜻입니다. 본문 25절과 26절 말씀을 제가 읽어보겠습니다. 이 예수를 하나님이 그의 피로써 믿음으로 말미암는 화목제물로 세우셨으니 이는 하나님께서 길이 참으시는 중에 전에 지은 죄를 간과하심으로 자기의 의로우심을 나타내려 하심이니 곧 이때 자기의 의로우심을 나타내사 자기도 의로우시며 또한 예수 믿는 자를 의롭다 하려 하심이라. 아멘. 하나님께서 예수님을요, 무슨 제물로 세우셨다고요? 화목제물. 따라해볼까요? 화목제물.
하나님께서 예수님을 화목제물로 삼으십니다. 예수님을 십자가에 못 박여 죽이십니다. 왜 그러셨다? 모든 죄인의 죄값을 예수님께 담당하게 하셨다는 것입니다. 성도님들, 과거에 지었던 죄, 오늘 짓고 있는 죄, 그리고 어떤 죄까지도요, 내가 앞으로 지을 모든 죄의 값을 예수님께서 대신 십자가에 달려 죽으심으로 지불하신 것입니다. 우리는 아무것도 한 게 없습니다. 심지어 우리는 십자가의 원수였습니다. 아니, 예수님을 몰랐습니다. 근데 하나님께서 그 일을 이루셨다는 것입니다. 2000년 전에 역사 가운데 하나님께서 그 일을 이미 다 끝내셨다는 것입니다. 이게 믿어지십니까? 그래서 이 소식이 뭐예요? 복음입니다. 성도님들, 좋은 소식입니다. 우리가 한 것이 아무것도 없는데 하나님이 우리를 위해 위대한 일을 하셨다는 것이죠. 그리고 이 예수님을 무슨 제물로? 화목제물로 삼으셨다. 성도님들, 이 레위기를 보시면 제물, 제사 종류가 나옵니다. 화목제물이 어떤 제사냐면요, 이 제사할 것을 죄인이 가져갑니다. 그리고 제물을 다 태울까요? 아니면 좀 남겨놓을까요? 질문을 던져봅니다. 화목제물은 남겨놓는 제사일까요? 다 태워버리는 걸까요? 남기는 겁니다. 네. <laughs> 남겨가지고요, 어떻게 하냐면요, 이 남은 제물을 가지고, 고기를 가지고 제사장하고 죄인하고 같이 나눠서 먹는 겁니다. 그래서 이 화목제물은요, 좀 기쁜 제사예요. 성도님들, 지금도 고기 귀하죠? 안 귀한 것처럼. 네. 지금도 좋은 고기는 얼마나 맛있습니까? 근데 2000년 전이 아니죠. 이 성경이 쓰여졌던 레위기 당시에 고기가 얼마나 귀했겠어요. 근데 그 고기를 구워 먹으면서 죄인과 제사장이 기쁨을 누리는 거예요. 아, 하나님이 우리를 위해서 이 일을 하셨구나. 화목제사는요, 그래서 항상 관계의 기쁨이 설정되어 있는 제사입니다. 하나님께서 오늘 예수님을 화목제물로 세우셨다는 게 뭐냐면요, 얘들아, 너희가 이 예수님을 알고 나와 이제 관계 회복을 하자는 거예요. 하나님께서 이 화목제물이라고 말하는 것은 너희가 이 예수님의 십자가에 담겨있는 내 마음을 알고 이제는 나와 긴밀하게 지내자는 거예요. 친밀하게 나오라는 것입니다. 구약의 호세아서를 보면요, 그 부정한 여인이 나옵니다. 아내가 나오는데요, 아이를 낳고 도망가요. 아이를 낳고요, 자꾸 음란한 일로 빠져버리는 겁니다. 하나님께서요, 호세아에게 어떤 메시지를 주는지 아세요? 호세아야, 너 아내를 사와라. 아내를 그 지금 어딘가 빠져 있는데 값을 주고 다시 아내를 데려오라는 거죠. 그리고 호세아가 아내를 하게 뭐라고 얘기하냐면요, 여보, 다시는 간음하지 마십시오.
성도님들, 이게 말이 쉽지 쉬운 일이 아니라는 것이죠. 왜 그런지 아십니까? 하나님이 호세아에게 뭘 얘기하냐면요, 호세아야, 너 마음 되게 아프지? 근데 그 너의 마음이 나의 마음이다. 이스라엘 백성을 보는 그 마음이 나의 마음이야. 이스라엘 백성이 내가 그렇게 사랑했는데 틈만 나면 나를 떠난다. 호세아야, 너가 그 행동을 통해 네가 내 마음을 조금만 알아주면 좋겠다. 하나님께서 호세아를 쓰면서요, 하나님의 마음을 그 호세아를 통해 보여주신 거죠. 그런데 그 하나님의 우리를 사랑하심 핵심이 어디냐? 예수님의 성육신, 그리고 예수님의 십자가입니다. 하나님께서 아들을 보내셔서 죄인인 우리 한 명과 뭘 하신 거냐면요, 맞바꾼 겁니다. 이걸 옛날 말로 하자면요, 물물 교환을 하신 겁니다. 하나님께서요, 우리 한 명 한 명을 예수님의 피값으로 사신 거예요. 예수님과 나를 맞바꾸신 겁니다. 한번 따라해 볼까요? 우리 주일학교 아이들도 있으니까요. 목사님 도와줄 수 있지? 수호야? 앞에 있어서 그냥 불러본 거예요. <laughs> 수호. 어제도 제 스타리아 탈 때 제 옆에 탔거든요. 정이 좀 든 것 같아요. 우리 한번 따라해 볼까요? 가슴에 이렇게 해보고, 나는 예수님 값이다. 네, 예수님 값이에요. 우리 여러분 한 명 한 명이 예수님 값이에요. 네. 그래서요, 예수님 값처럼 살아야 돼요. 예수님 값처럼 안 살면요, 자존심 상하는 거죠. 오늘 복음을 믿으면요, 우리 안에 어떤 일이 일어나냐면 하나님과 내가 관계가 생기기 시작합니다. 하나님과 내가 관계가 생기기 시작하죠. 목사님, 잘 모르겠어요. 아니, 뭐 어렸을 때부터 교회 나오고 복음 입으로 얘기했는데 아무 일도 안 일어나요. 아유, 성도님들, 처음부터 관계가 깊은 사람 있습니까? 처음 만날 때부터 물론 진하게 만나는 분들도 있지만 아무런 감정이 안 생길 때도 있어요. 근데 중요한 게 있어요. 꾸준히 만나는 겁니다. 포기하지 않고 꾸준히 시간을 갖고 사람을 만나다 보면요, 아니 처음엔 매력이 없다가도요, 그 사람 매력이 있더라고요. 계속 만나다 보면 아이, 그 좋은 점이 있더라고요. 오늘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마음을 열고 초대하신 겁니다. 하나님과 만남을 하고 믿음을 가지라는 거죠. 이 복음 앞에 우리가 해야 될 일이 무엇이냐? 따라해 볼까요? 믿음입니다. 하나님께서 복음 앞에 우리가 가져야 될 것이 바로 믿음입니다. 우리 27절과 28절 말씀을 제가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그런즉 자랑할 때가 어디냐 있을 수가 없느니라. 무슨 법으로냐 행위로냐 아니라 오직 믿음의 법으로니라. 그러므로 사람이 의롭다 하심을 얻는 것은 율법의 행위에 있지 않고 믿음으로 되는 줄 우리가 인정하노라. 아멘. 27절 오직 믿음의 법으로, 28절 그러므로 사람이 의롭다 하심을 얻는 것은 행위가 아니라 믿음으로 된다. 주 안에 사랑하는 모든 성만의 권속분 성도님들, 오늘 우리가 이 말씀을 믿길 저는 간절히 강권합니다.
오늘 사람이 의롭게 되는 것은요, 우리 노력이 아닙니다. 우리의 공로 아닙니다. 우리의 열심 아닙니다. 오직 믿음 말고는 방법이 없습니다. 하나님께서 이 복음을 우리에게 알려주시고 믿음을 갖기 원하시길, 그게 하나님의 방법입니다. 예수님께서 날 위해 죽으신 것 믿고 계십니까? 성도님들, 그리고 그 예수님을 나의 삶의 주인으로 받아들이셨습니까? 어떤 분은 이렇게 얘기해요. 목사님, 예수님 믿는데 아무 일도 없어요. 그러나 중요한 것은 감정이 아닙니다. 성도님들, 진리 위에 우리가 서는 것입니다. 그리고 믿음 위에 우리가 올라가는 것입니다. 진리 위에 있고요, 믿음 위에 있으면요, 때로는 감정은 아무것도 없지만 하나님이 우리 안에 일하기 시작하십니다. 아까 말씀드렸죠. 관계라는 것이 그런 것입니다. 우리 옆에 계신 분 한번 얼굴 보시기 바랍니다. 한번 쳐다보시죠. 네. 처음 만날 때보다 오늘 그분 조금 더 잘 알고 계십니까? 네, 잘생기셨다고 얘기하시고요. 안 보시면서 얘기하시네요. 한번 얼굴 보시죠. 네. 처음 만났던 장면 기억나십니까? 그분? 오늘 그분 조금 더 많이 알게 되신 것 같아요. 옆에 앉아 계신 그분. 네, 말씀도 없으시고, 네. <laughs> 우리가 조금 더 관계가 깊어진다는 거. 처음 만날 때 그 사람 잘 모릅니다. 근데 시간이 지나면요, 그 사람의 마음을 알게 됩니다. 더 시간이 지나면요, 그 사람 눈빛만 봐도 뭐 하고 싶은지 느낌이 와요. 이게 너무너무 신비한 거죠. 그래서 그 아이를 키우고요. 때로는 동물 키우신 분들 집에 가면요, 저는 울음소리 다 똑같은데, 에이, 쟤 배고프대, 또 쟤 화났대, 쟤 뭐 어떻대, 전 모르겠더라고요. 근데 뭐 그렇다고 얘기하는데, 관계라는 게 그런 것입니다. 처음엔 모릅니다. 그러나 그 관계가 깊어지면서요, 하나님과 우리의 관계가 그렇습니다. 아, 하나님께서 지금 이거 원하시는구나. 아, 하나님께서 지금 이거 하기 원하시는구나. 이게 때로는 어떤 분들은 하나님의 음성을 들었다 말하기도 하고요, 하나님이 나에게 마음을 주셨다라고 말하기도 합니다. 우리가 표현하는 방식은 다르겠지만 신앙이 깊어진다는 것의 의미가 뭐냐면요, 이 관계가 깊어지는 거예요. 하나님이 나에게 원하시는 것을 알기 시작한 것입니다. 그런데도 또 어떤 분들 물어요. 목사님, 그래도 우리도 확신 좀 있어야죠. 그 구원파 이단 만나니까 자꾸 구원의 확신 있는지 물어보던데. 그런 성도님들을 위해서 제가 로마서 나중에 보겠지만 8장 말씀을 한번 가져와 봤습니다. 로마서 8장 29절부터 31절 말씀, 우리 한번 교독해서 여긴 읽어볼까요? 제가 먼저 읽겠습니다. 하나님이 미리 아신 자들을 또한 그 아들의 형상을 본받게 하기 위하여 미리 정하셨으니 이는 그로 많은 형제 중에서 맏아들이 되게 하려 하심이니라.
함께 읽겠습니다. 그런즉 이 일에 대하여 우리가 무슨 말하니요? 만일 하나님이 우리를 위하시면 누가 우리를 대적하리요? 아멘. 오늘도 오늘 집에 가셔서 로마서 8장 29절 31절 몇 번 읽어보시기 바랍니다. 하나님께서요, 부르신다는 거예요. 하나님이 미리 아신 자들을 부르시고 의롭다 하시고 영화롭다 하시고, 영화가 뭡니까? 마지막 날 우리가 죽음 이후에 하나님이 우리를 완성하시는 게 영화 아닙니까? 하나님께서요, 부르시면서 뭘 계획하고 계셔요? 죽을 때까지 다 알고 계신다는 거예요. 하나님이 우리를 부르실 때 어떤 계획을 갖고 계시냐면요, 죽음 이후의 계획까지 모든 것을 계획하시고 하나님이 우리를 부르셨다는 겁니다. 그러니까요, 우리를 부르실 때 하나님은요, 확신 있게 부르셨을까요? 확신 없이 부르셨을까요? 하나님이 우리 초대하시면서, 아, 쟤 구원 될까? 쟤 예수님 믿을까? 쟤 또 배신하는 거 아니야? 이러면서 부르셨을까요? 아니면 제 마지막을 향한 계획을 갖고 부르셨을까요? 마지막을 향한 계획을 갖고 하나님이 부르셨다는 겁니다. 어떤 분들은 얘기해요. 목사님, 저는 확신이 없어요. 맞아요. 확신이 없어요. 우리는 확신이 없습니다. 왜요? 나 자신 믿을 게 못 돼요, 성도님들. 믿으실 만합니까? <laughs> 아니, 우리 막 뜨거울 때는요, 막 이 신앙이 막 뜨거울 때 모든 걸 주님께 다 얘기하셨잖아요. 근데 또 신앙이 식으면요, 언제 그랬냐는 듯이, 아, 내가 왜 그랬지? 성도님들, 확신은요, 우리에게 확신이 없어요. 그런데 누구에게 확신이 있는지 아십니까? 우리를 부르신 하나님은 우리를 확신하고 계셔요. 우리의 구원의 확신이 어딨냐면요, 나에게 있는 게 아니에요. 나를 부르신 하나님께 그 확신이 있는 겁니다. 그래서 주 안에 사랑하는 성도님들, 때로는 나 자신을 볼 때 확신이 없다? 당연합니다. 우리는 믿을 게 안 돼요. 우리는 죄를 사랑해요. 우리는 본질적으로 아담의 후손입니다. 그런데 기억하십시오. 하나님은 나를 향한 확신이 있다는 거예요. 하나님은 나를 영화롭게 이끌고 가실 그 주님이시라는 거죠. 그래서 우리가 해야 될 일은 무엇이냐면, 주님, 주의 확신을 나에게 주시옵소서. 나에게 확신 없습니다. 하나님의 그 구원의 확신을 나에게 보여주시옵소서. 이렇게 기도하시고요. 또 하나는 그 구원의 확신을 갖고 계신 하나님과 친밀해지셔야 돼요. 하나님과 친밀하지 않고 나 확신 없어. 당연히 없죠. 확신은 내 안에 없으니까요. 하나님과 친밀하지 않고 나오는 확신은요, 위험한 거예요. 그건요, 사기입니다. 만약에 아이가 태어났는데요, 왜 아이 얘기를 하는데 한 살, 두 살 된 아이가 이런 걱정하면 어떠시겠어요? 애야, 뭔 생각하니? 아버지, 저 뭐 먹고 살지 걱정돼요. 한 3살 된 아이가 그렇게 얘기하면 우리 어떤 마음 드시겠어요? 당황스럽겠죠. <laughs> 이거 이렇게 세상이 어려운 걸 아나? 그게 아니라, 근데 또 때로는요, 그런데 그 부모가 정말로 하나님이시라면 어떠겠어요? 아니, 그렇게 믿음이 없니?
야, 너를 부르고 예수님 생명값으로 너를 건졌다는데 뭘 먹고 살지 맨날 전전긍긍하고 있으면 그게 믿음이 있는 거니? 하나님께서 그렇게 보지 않으시겠어요? 하나님께서 오늘 믿음의 길을 걷는 우리에게 이걸 요구하시는 겁니다. 하나님을 믿는다라고 말할 때 그것은요, 하나님께 내 삶을 맡겨드린다는 거예요. 하나님께 내 삶을 의탁한다는 것입니다. 오늘 그 믿음의 모델로요, 로마서에서 여러 번 제시하는 사람이 있습니다. 그게 누구냐면 아브라함입니다. 지난 시간에도 한번 말씀드렸는데 아브라함이 무엇의 아버지예요? 믿음의 아버지죠. 그래서 이 아브라함을 믿음의 모델로 로마서에서는요, 여러 곳에서 우리에게 설명합니다. 그럼 이 믿음은 무엇인가? 우리 아브라함을 부르실 때 한 창세기 12장에서 아브라함을 이렇게 부르십니다. 제가 한번 읽어볼게요. 창세기 12장 1절부터 4절입니다. 여호와께서 아브라함에게 이르시되 너는 너의 고향과 친척과 아버지의 집을 떠나 내가 네게 보여줄 땅으로 가라. 내가 너로 큰 민족을 이루고 내가 복을 주어 네 이름을 창대하게 하리니 너는 복이 될지라. 너를 축복하는 자에게는 내가 복을 내리고 너를 저주하는 자에게는 내가 저주하리니 땅의 모든 족속이 너로 말미암아 복을 얻을 것이라 하신지라. 이에 아브라함이 여호와의 말씀을 따라갔고 롯도 그와 함께 갔으며 아브라함이 하란을 떠날 때에 75세였더라. 아멘. 하나님 이렇게 말씀하시는 거예요. 아브라함아, 너 있는 곳에서 떠나라. 내가 너를 큰 민족이 되게 할게. 너는 복이 될 거야. 아브라함아, 이제 너의 인생은 누구 거다? 내 거야. 하나님이 너를 부르셨으니 내가 너를 책임지겠어 라고 하나님이 말씀하십니다. 아브라함은요, 그 하나님의 말씀을 따라 믿음으로 반응합니다. 성도님들, 이거 쉬운 일입니까? 어려운 일입니까? 굉장히 어려운 일입니다. 내 삶의 모든 것들을 포기하고 이제 하나님을 따라 가기 시작합니다. 오늘 그 하나님을 믿었다라고 성경은 기록되어 있습니다. 아브라함이 여호와의 말씀을 따라갔고, 그리고 아브라함이 정말로 이 믿음이었을까? 창세기 15장 4절부터 6절 말씀, 여기도 제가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여호와의 말씀이 그에게 임하여 이르시되 그 사람이 네 상속자가 아니라 네 몸에서 날 자가 네 상속자가 되리라 하시고 그를 이끌고 밖으로 나가 이르시되 하늘을 우러러 무별을 셀 수 있나 보라. 또 그에게 이르시되 네 자손이 이와 같으리라. 우리 6절 함께 읽어볼까요? 함께 읽겠습니다. 시작. 여호와께서 이를 그의 의로 여기시고. 아멘. 하나님께서 자신을 따르는 아브라함에게 이렇게 말씀하세요. 네 자손이 번창할 거다. 그리고 아브라함이 그 하나님의 말씀을 믿는다라고 성경에 기록되어 있습니다. 그런데 아브라함이 고향을 떠날 때 어떤 감정이었는지, 그의 믿음이 얼마나 강건했는지 성경은 우리에게 알려주지 않습니다. 그런데 우리가 알 수 있는 건 있습니다. 창세기 15장이 기록될 때 아브라함이 자녀가 있었을까요? 없었을까요?
없었습니다. 성도님들. 하나님께서 큰 민족을 이루게 하시겠다라고 약속해 주셨는데 정작 아브라함에게는 아이 한 명이 없었습니다. 굉장히 웃긴 거 아닙니까, 성도님들? 민족을 만들어 주겠다라고 믿음 갖고 떠났는데 아브라함은 자녀가 한 명이 없습니다. 그런데 여기를 우리가 주목해 하셨으면 좋겠어요. 왜 아브라함이 믿음의 아버지이냐? 하나님께서는요, 그때 아브라함의 믿음을 보셨다는 거예요. 아브라함은 아무것도 손에 잡히는 것이 없었는데도 하나님이 하시겠다는 그분의 말씀을 믿었습니다. 그리고 하나님이 그에게 자녀를 주시죠. 100세에 이삭을 낳습니다. 로마서 4장 18절부터 22절은 그 믿음을 이렇게 설명합니다. 우리 한번 여기 교독해서 읽어보겠습니다. 아브라함이 바랄 수 없는 중에 바라고 믿었으니 이는 네 후손이 이같으리라 하신 말씀대로 많은 민족의 조상이 되게 하려 하심이라. 믿음이 없어 하나님의 약속을 의심하지 않고 믿음으로 견고하여져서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며 그러므로 그것이 그에게 의로 여겨졌느니라. 아멘. 성도님들, 아브라함이 100세의 아이를 낳을 것이란 그 말씀, 아브라함은 아무것도 없는 그 자리에서 하나님의 말씀을 믿음으로 신뢰하고 반응합니다. 믿음은요, 우리 개인의 감정이 좋다 그래서 믿음이 풍성한 게 아닙니다. 성도님들, 믿음의 가장 중요한 것은요, 하나님의 말씀을 그대로 믿고 그 말씀에 나를 맡기는 겁니다. 내 감정은 있을 수도 있고 없을 수도 있습니다. 그러나 중요한 건 그 하나님의 약속에 나를 걸고 내 인격을 걸고 하나님을 믿음으로 반응하는 것입니다. 그 믿음이 진실한 것이라면 하나님은 우리를 끝까지 이끌고 가셔서 우리를 하나님의 자녀로 완성하실 것입니다. 이것이 영화입니다. 하나님이 우리를 부르셨기에 우리를 확신을 가지고 완성하실 것입니다. 오늘 우리가 때로는 미약할지라도 하나님이 나를 부르시고 그 주님이 나를 만들고 계십니다. 그 주님 앞에 믿음으로 반응하며 끝까지 이 신앙의 길을 걸을 수 있는 모든 성도님들 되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이제 정리하겠습니다. 우리는 무엇으로 구원을 얻습니까? 믿음으로 구원을 얻습니다. 내가 무언가를 해서 구원을 얻는 게 아닙니다. 성도님들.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하신 일을 믿음으로 구원을 얻는 것입니다. 오늘 무슨 일을 하셨습니까? 하나님께서 예수님을 십자가에 달려 죽이심으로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그 믿음이 무엇인지, 복음이 무엇인지 다 알려주셨습니다. 오늘 우리 믿음의 대상은 누구냐?
예수 그리스도입니다. 오늘 우리 22절을 보시 예수 그리스도. 믿음의 내용은 무엇이냐? 예수 그리스도 안에 있는 속량으로 말미암아 예수님께서 내 생명값을 지불하시고 죽으시고 부활하신 것을 믿는 것입니다. 성도님들, 감정이 없다고 너무 낙심하지 마십시오. 또 내 안에 체험이 너무 없는 것 같아요라고 너무 실망하지 마십시오. 아브라함도 처음에 그랬다는 것입니다. 아브라함도 처음에부터 체험이 강렬하지 않았습니다. 아브라함도 믿음의 길을 걸 때 보이는 열매가 없었습니다. 그러나 끝까지 하나님의 말씀을 순종하고 그 길을 걸을 때 하나님께서 그에게 말씀하시고 그에게 역사하기 시작했습니다. 오늘 우리는 부족합니다. 우리는 확신이 없습니다. 우리는 믿을 만한 대상이 못 됩니다. 그러나 성도님들 기억하십시오. 우리를 부르신 하나님은 확실하신 분이십니다. 우리를 부르신 하나님은 나를 향한 완벽한 계획을 갖고 계십니다. 나는 나를 실망할 때 있습니다. 때로는 나는 나를 포기할 때가 있어요. 이거 안 되겠다. 그러나 나를 부르신 하나님은 나를 끝까지 포기하지 않으시는 분이십니다. 오늘 그 하나님께 우리의 인격을 열어드리고 우리의 믿음을 열어드려서 끝까지 하나님과 동행하며 우리의 구원을 이뤄가시는 모든 성만의 권속들 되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